March along, sing our song with the army of the free. Count the brave, count the true, who have fought to victory. We're the army and proud of our name. We're the army and proudly proclaim. First to fight for the right and to build the nation's might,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Proud of all we have done, fighting till the battle's won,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And it's high, high, hey, the army's on its way. Count off the cadence loud and strong, for wherever we go, you.
자, 우리 애타는 예비생도 일 차 시험 준비하면서 국영수 일 차 시험이 그래도 이게 통과를 안 되면 nothing이잖아, 그죠? 뭐 속된 말 개털인데, 개털이 안 되고 일 차 시험 합격을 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것도 최초합이죠?
맞습니다.
어, 오케이. 일 차 시험 세 과목 중에서 어떤 과목이 조금 본인의 발목을 잡았나, 항상?
저는 수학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어, 뭐 수학이 어렸을 때부터 힘들었나?
원래부터 수학이 가장 약한 과목이어가지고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회사 들어가면 뭐 수학 이, 미아차 미적분 이런 학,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무기 체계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함정장교 되려면 그런 수학을 좀 열심히 해야 되니까 일단은 지금부터는 다시 한번 수학도, 어, 복귀해가지고 제대로 공부하고 입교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고. 자, 그러면 일단 국어 영어는 나름대로 뭐 좀 그래도 좀 되니까 이제 합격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등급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 수학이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그래도 그런 노력을 어떻게 했습니까?
일단 그 초반에는 제가 틀리는 문제, 그리고 또 어려운 문제들을 위주로 많이 풀었고, 나중에 후반에는 이제 못 맞추는 문제, 어려운 문제들은 포기하고 맞출 수 있는 문제를 맞추도록 노력했습니다.
어.
그리고 네,
아니, 그러니까 될 수 있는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유월 지나 이제 원서 내고 나서는 칠월 이십구일에 시험 봤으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해군사관학교 칠월 이십칠일 날 일 차 시험 보고 이제 이 차 신검, 체력, 그다음 면접이 있습니다. 자, 물론 유월 이십사일부터 이제 지원동기서 내고 이제 원서 접수하죠. 자, 우리 그 해군사관학교 나오시고 예비역 해군 중령이시죠. 우리 김희주 교육단장님께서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일단은 일 차, 이 차 로드맵. 자, 그리고 이제 여타 아주 핵심적인 거죠. 지원 동기서, 그다음 면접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별도의 영상으로 작년까지 합격을 많이 시킨 그런 노하우나 그런 시스템을 여러분에게 오픈하면서 릴리즈하면서 이제 여러분의 회사 어때요? 주인공이 되게끔 만들어 주실 겁니다. 그 가이드해주는 오티 영상이니까 끝까지 보시고 좋은 팁을 얻기 바랍니다. 저는 스카이 교육 대치동 본원 서초 방배원의 어, 국어를 총괄하면서 교육원장과 노환기 원장입니다. 저도 이제 일 차 시험뿐 아니라 우리 스카이 진학교육의 바로 이 차 지원 동기서 면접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 예비역 대령분들하고 같이 같이 콜라보 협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합격 가능성을 높이는 아주 중차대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국가 안보의 미래 주역입니다. 맞습니까? 미, 미래 주역, 예, 예, 미래 주역입니다.
네, 말씀 정확합니다. 네, 원장님. 네.
자, 우리 저, 우리 교육단장님, 여기 참 첫 화면을 제가 우연히, 제 학원이 이제 대치동 은마사거리 쪽에 한 대치역 십 분 거리 있으니까, 우연히 우연히 우리가 지하철역 거의 갈 일이 없잖아요.
네.
특별히 지나가거나.
그렇죠.
근데 이제 우연히 우연히 가봤더니 세상에 대치역이 딱 하니 너무 반갑게 해군사관학교가 올해 팔십삼 기 이천이십오 학년도 신입생도 모집한다고 쫙 하니 지하철 역사 내에 구에 광고를 크게 광고판을 걸었습니다. 작년도에는 말이죠, 육군사관학교가 광고판을 걸었던 자리인데, 어이구, 해군사관학교가 뭐 국방부에서 예산 지원 많이 해주나 봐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어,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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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올해는 유난히 좀 사관학교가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역시 뭐 사회가 흐름이 그러다 보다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들이 네.
해군사관의 정체성이 네이비 정체성이 많이, 어, 그야말로 좀 뭐랄까, 어, 터프한 그런 인식도 있었지만은 이제는 조금 더 좀 약간은 민간과, 그죠? 좀 가깝게 느끼는 그런 스킨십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우선 뭐 저기, 어, 신입생도들 홍보 모델들 일단 의상부터도, 어, 의상부터도 예, 많이, 예.
네. <laughs> 산뜻하고 좋죠. 예.
자, 일단 일 차, 이 차 전략적으로 우선 선발이 팔십 퍼센트인데, 여러분 전형 기-, 뽑는 선발 기준 그건 뭐 뻔한 거니까 가급적이면은 뭐 좀, 음, 생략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합격할 수 있는 그런 동력을, 멘탈을 확실하게 또는 어때요? 모자란 실력이라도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거. 자, 여기 나왔죠? 사관학교 입시로 가장 센, 최고로 센 사관 캠프.
네.
해군은 해사 지원자는 우리 예비 해군 대령, 또 해군 중령이시죠? 자, 우리 김희주 중령께서 책임지십니다.
네.
삼십구 기시죠?
예.
자, 어쨌든 희망을 주는 그런 멘트를 꼭 해주시기 바라고, 어, 일단은 뭐 좀 합격선은 뭐 뭐라고 단정하기 어렵고, 그래서 여러분들만 이제 경쟁률, 그 다음에 어때요? 뭐 일 차 커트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큰 의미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일 차 시험도 등급제가 아니고 국어, 영어, 수학을 표준점 비율을 합산하기 때문에 수학이 약해도 국어, 영어 끌어올려서 가능성을 많이 가, 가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우선 선발이 되면 아무래도 이제 일 차 성적 반영 합산하는 게 좀 낮아지기 때문에 학교장 추천 기회도 있잖아요. 자, 그런 거 두루두루 활용하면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은 주로 필기시험, 대치동보는 서초 방배원, 스카이 진학교육은 제가 이제, 자, 면접, 그 다음에 컨설팅, 전문, 어, 일종의 진학 캠퍼스로서 저희가 이제 별도의 스카이 진학교육을 직영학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팔십삼 기죠, 올해가. 자, 딱 보니까 이제 우리 김희주 교육단장님한테 작년에 배워서 지금 현재 반딱반딱 제복 입고 지금 생도시작 열심히 한 친구들인데, 음, 예, 일 학년이죠.
네. 지금 일 학년이죠. <laughs>
다 그때도 뭐 무장공비 이상으로 경기를 잘 앞두다 보니까 참 흐뭇한, 자, 그런, 예, 일단은 항상 옛날 그 추억도 생각나실 거고, 자, 이제 이미 옥보탕에서도 몇 번 굴렀을 텐데, 예, 아무튼 뭐 강인한 그런 일종의 바로 회사 생도가 되었죠, 이미.
예, 흐뭇합니다. 네. 아, 예. 그렇죠. 네. 예.
자, 팔십삼 기 아마 분명히 여러분들이 이제 다 스스로 다짐을 하고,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나, 노환기는
나 김희준은 제삼십삼, 아니, 팔십삼 기 해군사관생도가 된다.
삼십구, 예, 해군사관 된다. 오케이. 스스로 다짐입니다. 이것은 뭐 해군사관학교에서 공지한 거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하시고, 우리, 자, 일단은 해군사관학교 졸업하시고, 우리 김희주 교육단장님, 소위 때부터 쭉 한 중령 때까지 역할하시면서 일종의 우리나라, 자, 국방부의 일종의 바로 뭐랄까, 아이티 체계랄까, 전산 체계의 초석을 닦는데 엄청난 기여를 하신, 그야말로 그런 캐리어가 화려하신 바로 정보 분야의 최고 정예 해군 장교 출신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교육을 위해서 지금도 말이죠. 개인적으로는 아이티 분야 종사를 엄시면서 업적을 많이 남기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해사 생도 후에 해군 현역으로 중령까지 전, 어, 복무하시면서 가장 보람이 있었던 일이 있다면 뭐라고 좀 후배들한테 한번 자신 있게 얘기해 주실까요?
아, 물론 제가 국가 보위를 위해서 여러 가지 뭐 한 일도 많지만 제가 가장 뜻깊게 생각하는 거는 우리 그 지금 정보화 분야에 대한 특히 이제 사이버 분야입니다.
네.
네. 사이버 분야에 대한 어떤 정책적인 거, 음. 국방 정책을 어떻게 끌고 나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정책을 수립해서 그 내용을 반영했다는 게 가장 큰 보람이 아니었던가 생각이 됩니다.
특히 요즘에 군 무-, 무기체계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 아무튼 사이버에 기반한 모든 것들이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뭐 설령, 음, 군 무기체계 아니더라도 어찌됐든 사이버, 어, 테러랄까 사이버 방어 전략이랄까 그런 것들이 전제되지 않고는 안전한 안보, 어, 확립 어려움이 있죠.
그렇습니다.
또 하나는 뭐 최근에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봐도 이제는, 어, 뭐랄까 드론 전부 다 사이, 사이버 체계 때문에 이제 이루어지는 건데, 그래서 앞으로 전장은 어찌됐든 이제는 뭐 재래식의 어떤 무기 체계도 있지만 무조건 어때요?
네. 그렇죠. 네.
초정밀화 된다고 해서 전장에서 자 승리하냐 그건 아니라고 보죠.
네.
예.
그렇습니다. 이제 추세는 사이버전이거든요. 이거 전쟁이 먼저 시작하기 전에 네.
네네네.
벌써 시작하는 게 지금 사이버전입니다. 그래서 네. 사이버전을 얼마큼 잘 방어하느냐에 따라서 그 승리가 보장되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예, 예. 그리고 사관학교도 이제는 신입 생도들뿐 아니라 이제 생도들 전문적으로 그 사이버 분야의 어, 전문성을 가지도록 교육을 많이 하고 또 동아리 활동도 권장을 하고 심지어는 공군 같은 경우는 이제 일종의 저 미니 미사일 자체 개발한 그런 시스템도 개발해가지고 육사, 육사도 마찬가지고 해사는 더욱더 그렇고 어, 더군다나 이제 해사도 이제 항공 분야 장교를 또 어, 어, 일종의 선발하면서 육성하잖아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또 예, 그렇습니다.
자, 여러 가지로 아무튼 유의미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일반 대학교의 공과대학이나 또는 반도체학과랄까 그런데 보다는 훨씬 더 일단 그 모든 산업의 원천은 인간의 역사를 봤을 때는 자, 군 무기체계로부터 산업화가 이루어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러시아 모든 뭐 선진국들이 특히 독일 같은 경우는 모든 뭐 어, 기계 산업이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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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종의 바로 전쟁을 통해서 발달했다 그런 얘기하는데 그래서 전쟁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불가피하게 이루어지는 전쟁, 예, 승리를 위해서는 어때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많은 거 개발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통신체계가 큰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쭉 보시면은 뭐 해군사관학교 사 학년들이 이제 순항, 어, 올해 백사십오 일 갔다 온 것도 일단은 지원 동기서를 구성하는데 또는 지원 동기의 하나의 모티브가 될 수도 있고, 예를 들면 그 다음에 우연히 읽어봤던 해사 출신의 해사 교수 출신의 바로 조, 송광섭 예비역 저 중령 전역하신, 어, 전 해군 교수, 교수가 쓰신 바로 이런 책 사관 생도론을 읽어서도 어쨌든 해사 지원 동기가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멀리서 찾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요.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읽다 보니까 우연히 접하다 보니까 해군의 아버지라는 누굽니까?
네. 손원일 제독이십니다.
예, 예.
네.
아마 이런 그 뭐랄까 해군 아버지 같은 경우는 관련된 자서전에 있거나 또는 이분의 어때요 좀 예, 업적이랄까 그런 거 하면 굉장히 유의미하게 또 면접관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그런 아니겠습니까?
업적이라든가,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혹시 만약에 손원일 제독을 굳이 어, 지금 이 영상을 본 우리 지원자가 꺼리가 없는데, 아, 나는 회사 원서를 내고 싶고 지원동기서 쓰고 싶은데 꺼리가 없다.
네.
그러면 활용할 수 있는 소스 활용법은 뭐가 있을까요? 손원일 제독에 대해서 어떤 점에서 나는 감명을 받았고, 음, 등등.
아, 네. 지금에 있는 해군을 모태를 만들어 주신 분이 이 손원일 제독이십니다.
음.
그게 모체를 만든다는 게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네.
무에서 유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자술서나 이런 데다가 이런 얘기를 막 집어넣어가지고 자기의 의견을, 희망 이런 것들을 이제 어필을 하면 좋은 점수를 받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분이 혹시 최초의 해군 참모총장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명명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오케이. 그거 하나라도, 그죠? 어, 관심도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예.
또 이분이 또 국방부 장관도 역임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네, 네, 네,
천구백오십삼 년에 사십사 세 취임했다고 나오네요. 한미상인 방어방위조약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
네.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삼십일에 국방장으로 취임을 했고, 그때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일일 날 상호, 어, 상호 방위조약 맺어진 거죠.
예, 그렇습니다.
아유, 그러면 참 이분의 업적은 대단하구나.
네, 그렇습니다.
오십육 년까지 국방장관을 역임하셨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이런 점들. 자, 그리고 또 인천 상륙작전에서 맥아더 장군이 수행했던 그런 일종의 상륙작전, 또 해군들이 했던 역할들, 또는 이제 뭐 예를 들어 해외 파병, 청해진 부대 같은 경우, 어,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우리나라 국력이 이제 상승하면서 이런 이제 해외 파견하는 부대들이 이제 막 생겨나는 거거든요.
예,
우리가 국력이 약했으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국력이 증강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세계 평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이제 일원이 된 거죠.
네, 네. 자, 여러분 여기 요 영상은 이제 요 화, 저 뭐야, 화면은 작년도 육군사관학교가 대치역에 설치했던 <laughs> 광고판, 그 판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표지는 올해 거기 때문에 비교해보려고 일부러 작년 판을 갖다 이런 비춰보는 거니까, 아, 이제는 해군사관학교가 육군사관학교 이상으로 아무튼 프로모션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한다는 거.
네,
이것은 피아이 차원에서, 그죠? 이 퍼스널 측면에서도 굉장히 유의미하지 않겠느냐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너무 반가웠습니다.
그때 이 지형지물은 생도생활할 때는 똑같습니까?
네, 안 바뀝니다.
예, 예. 옥, 옥포만.
똑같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여러분.
예, 예. 옥포만.
<laughs> 네, 네,
예, 예. 이순신 장군상. 예. 근데 올해 또 이미지 바뀐 바로 어때요? 일종의 바로 생도들의 그런 바로 의장대 모습.
네,
해군, 해군사관학교 백칠십 명 뽑죠. 그 중에 이제 여, 여학생이 이제 스물여섯 명, 남학생이 백사십사 명인데 이과 티오가 이제 오십오 퍼센트로 좀 많고, 그 다음에 여학생은 문이과가 똑같죠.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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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교장 추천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선발하는데 한 학교에 다섯 명까지 선발을, 아, 추-, 추천을 받을 수 있고, 학추를 받으면 이제 일 차 성적 합산율이 좀 낮아지고 면접 비중이 하나 크기 때문에 학추를 받으면 뭐 손해볼 건 없죠.
네. 네, 그렇죠.
합격 보장되는 건 없지만, 예, 없지만, 어.
예, 당연히 그렇죠. 이, 뭐, 없지만, 네, 맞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이제 학교장 추천이 이십 퍼센트에 안 들어가면 우선 선발은 이제 이월이 되는 장점도 있고, 일 차 성적이 천 점에서 이백 점만 반영이 돼서 이제 그때 면접이 워낙 비중이 크기 때문에, 예.
손해볼 건 없습니다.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학추를 받았다는 얘기는 이미 학교에서 그나마 스크린 받았기 때문에, 다만 학교장 추천은 기준이 뭐 몇 등급 이상 그런 원칙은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죠? 학교에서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다섯 명까지 졸업생 합쳐가지고 학추를 받으면 그만큼 이제 좀 여러 가지 유리하다. 제일 먼저 학추 추천 받은 애들부터 이제 사정을 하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면접이 해사만 작년부터 유일하게 에이아이 면접을 이십 퍼센트 반영하는 걸로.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대면 면접 팔십인데 공사나 육사나 국간사는 에이아이 면접 점수제가 없단 말이에요.
네,
자, 기본적으로 또 하나 남자는 다섯 배수였죠. 일 차에서.
네,
근데 이제 올해는 확 이과로 늘려가지고 이과 여섯 배수, 어, 문과 네, 다섯 배수, 여학생은 이과 열 배수, 여학생은 여덟 배수.
그러니까 뭐, 네, 여덟, 어, 네.
예, 예.
엄청 많이 늘었네요.
예, 많이, 아니, 배수를 많이 뽑는 건 그만큼 또 여러분의 기회를 준다는 의미도 있고, 역으로 얘기하면 어때요?
<laughs> 네,
또, 어, 일 차 합격을 했는데, 올해같이 또 의대 정원이 늘어난다?
네,
또 그렇게 되면 또 이제 괜히 그, 어, 이과생들의 경우는 일 차 합격하고 또 이 차 응시를 안 하기 때문에 결혼이 생길까 봐서 조금 배수를 늘리는 점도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뭐 보완이 있겠지만, 일단 지원하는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배수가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제 심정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이고, 체력 종목 측정하는 건 뭐 작년하고 똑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요인, 요인이 있겠죠. 예, 네,
육사만 다섯 종목으로 변동을 했죠.
네,
일단은 뭐 세 종목은 변동이 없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은 구월 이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일박 이일인데 엄청나게 조가 많죠.
그렇죠.
작년부터 조를 굉장히 길게 하더라고요.
네, 길게, 길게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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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제가 뭐 일단 유월 십사일부터 원서 내고 지원동기서 이때 입력하고 고유장 추천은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일일까지고, 중요한 건 일 차 시험이 칠월 이십칠일 국영수 육해공 국간사 공동 출제로 같은 날 보죠.
네, 네, 네.
근데 일 차 추가 합격 한 번 기회가 있고, 이제 어때요? 일단 이 차, 음, 네, 이 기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일정이 구월 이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고, 자, 우선 선발이 수능 전에 발표가 되죠.
추가, 이제, 추가 합격 있죠. 네,
우선 선발이.
네,
자, 시월 삼십일일 날 해군사관학교는 무조건, 무조건 빨라요.
빨라야 됩니다.
예. 일 차 합격자도 팔월 칠일, 공사육사는 팔월 구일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 제일 빨라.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우선선발 합격자도 제일 빨라요.
네,
어? 그 공사나 저 육사는 수능시험 십일월 이전에 빠듯하게 발표하는데 꼭 보면 이제 먼저 아주 그냥 뭐 기동성을 발휘하는데 그런 점이 있습니다만은 종합선발에 이제 수능 끝나고 수능 성적까지 가야 되니까 학교장 주최는 뭐 다섯 명까지는 이제 받는다고 그랬죠.
네, 그렇죠. 네,
여기 뭐 기준이 몇 등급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테마가 타이틀인데 네 개만 읽어주시죠. 하-, 학추 추천 기준을 회사에서 권장한 멘트 뭡니까?
네, 항상 그 명예, 그 다음에 정의, 희생, 사관생도들이 많이 찾는 게 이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명예고 정의고 희생입니다.
예, 예. 지원 동기서의 키워드도 면접 때 물어보는 것도.
네, 그렇죠. 이건 많이 언급, 언, 예, 어, 두 번째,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용기와 그다음에 창의적인 활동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또 보고요.
자, 두 번째. 예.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사관학교 입학할 의지가 간절함이 얼마나 있는가 이걸 많이 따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도덕성, 그다음에 단체로 이제 단체로 생활을 해야 되니까 이제 단체성, 그다음 그 중에 이제 리더십, 그다음에 이제 체력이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게 체력, 이렇게 이제 네 가지를 이제 중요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네 가지 사항들이 그대로 지원 동기서에도 묻어 있고, 요걸 제출한 지원 동기서로 일화 일 차 합격이 된 면접할 때도 이걸 기저로 해서 질문하게 되고, 이 카테고리 내에서 일단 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이런 네 가지 테마를 여러분들이 항상 숙지하고 기억하고 에이아이 면접을 할 때부터 이제 출발이 되는 게 바로 이거 아니겠 싶습니다만은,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저게 순위가 서- 이렇게 이유가 있는 겁니다.
네네네.
우선순위가.
야, 우선순위가, 예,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건 제일 앞에 가는 거죠.
네, 저게 아무래도 예, 제일 중요한 게 되죠.
예, 그렇습니다.
예, 제일 앞에 갑니다.
예, 예, 예. 자, 그다음 사관학교는 국어, 영어, 문학, 독서는 삼십 분 오십 분.
네,
일단은 칠월 이십칠일 날 아홉 시 십 분부터 한 시 반에 다 끝납니다만은 이백 분에 걸쳐서 영어는 듣기 빠진 상태에서 삼십 분 오십 분.
네,
국어, 영어 타임 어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점수는 백 점이지만 표점은 변환합니다. 수학은 수능하고 똑같이 수원 두에다 공통에다가 문이과 선택 과목, 이과는 주로 미적분, 문과는 확동 선택하죠.
네,
삼십 분하고 백 분에 이제 끝나는 건데 이백 분에, 이백 분에 이 국영수 시, 시험 치르고 일 차 시험, 일 차 시험이 안 되면 너싱이죠. 아까 몇 배수 일 차 뽑잖아요. 추가 합격까지 한 번 기회가 있는데 열여섯 개 이제 시험 장소에서 이제 보게 됩니다.
네,
경기도 세 군데, 서울 네 군데, 충청, 그 다음에 이제 전북 쭉 하니 제주도까지 보죠. 자, 그런 거는 참고하시면 되겠고, 일단은 뭐 시험 시간은 아까, 어, 말씀드린 대로 그런 사안이고, 국어, 문학, 독서, 영어는 특히 제외하고, 자, 그 다음 표준 점수로 변환이 되기 때문에 그 변환한 환산식은 여러분들이 전형을 통해서 한번 내용 확인해 보시고요. 자, 팔월 칠일 날 일단 여기 나온 배수대로 발표가 되고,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이 차 등록을 하고 서류 낼 게 무지 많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어때요? 자, 서류 낸 사람들이 좀 이 차 응시를 많이 안 했어. 그러면 어때요? 추가 합격 기회를 한번 일주일 정도 더 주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해놓고 나서 최종적으로 해놓고 나서 이제 이 차 이제 보게 됩니다. 이 차.
자, 그래서 말이죠. 일단은 서류 내고 뭐 어찌됐든 간에 일 차 돼서 저희가 칠월 갈무리, 칠월 파이널 강좌, 지금은 이제 저 등록을 받고 있죠. 현재까지 오월 육월 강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칠월이 가장 중요한 그야말로 올 패스 연합반 시스템으로서 일 차 합격 준비한 거기 때문에 제가 스카이 입시교육은 말이죠. 일단 칠월 파이널 과정은 총 다섯 개 커리큘럼이 있어. 그 중에 이제 한 커리큘럼 선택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은 말이죠. 다시 홈페이지에 공개가 다 떠 있기 때문에 참고로 보시고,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일 차, 일단 서류 관계, 일 차 추가 합격까지 일단은 딱 했고, 여기에 합격 전에 들어와야 이 차에 어때요? 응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어때요? 일 차 커트가 이제 이거 작년도, 재작년도에 해군사관학교 원점수로 이 합격자들의 추정 컷입니다. 확정적인 게 아니고요. 편점 변화하면 굉장히 변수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자, 다만 이제 코로나가 있던 그 이천이십삼 년도에 성적이 조금 작년보다 낮게 나왔죠. 네, 그런 점에서 이제 말 코로나가 해결됐기 때문에, 자, 어찌됐든 일 차, 자, 합격을 여러분 해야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차는 어때요? 팔월 칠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 이 차 등록을 하고 각종 서류 제출하죠. 이 차 시험이 구월 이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일박 이일로 해군사관학교 진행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차 시험은 주로 어때요? 여기 나온 것도 신검, 합불이죠.
네, 예.
특별한 하자가 없으면 웬만큼은 뭐 그냥 뭐 특별히 뭐 당뇨병, 불치병 그런 게 아니고, 그죠? 음?
그렇죠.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체력 검정 세 종목이다. 그 다음에 이제 면접, 면접은 에이아이 면접을 미리 하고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대면 면접까지.
네.
이게 이제 이 차고, 그러고 나서 이제 생기부까지 반영을 해서 이 차 합격자가 이제 쭉 발표가 되겠죠. 이 차 한국사 가산점, 체력검사 가산점까지 해서.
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 응시하고 나서 이제 우선 선발을 팔십 퍼센트 미리 뽑잖아요.
네.
우선 선발이 안 되면 이제 일 차 합격을 했는데도 이 차 우선 안 되면 이제 종합 선발이 이월이 되고 수능까지 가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해서 봤는데, 자, 이렇게 해서 말이죠.
네, 예.
일단 해군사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차 맥락, 이 차 맥락. 어떻게 뻔한 사실 같지만, 제가 봐서는 유의미한 게 아까 지원 동기서의 항목이잖아요.
네.
어차피 일 차 시험 국영수 성적이야 본인들 역량 문제이기 때문에 역량 문제지만 어때요?
그렇죠. 역량 문제죠.
극대화해서 좀 더 본인의 어떤 능력을 확장시킬 수 있는 것은 역시 바로 이런 점들이 있지 않을까. 그죠?
네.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그런 얘기지만 네 가지 항목, 바로 이, 이 점.
네. 예. 요거를 자술서에 어떻게든지 녹여서 집어넣어야 됩니다.
네. 그 지원 동기서에, 예, 예. 네. 녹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멘토링을 또 우리 교육단장이 많이 해줄 거니까, 그렇게 하고 일 차 시험 거쳐서 일 차 시험이야 뭐 여러분들의 이제 능력, 여러분의 능력에 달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런 프로그램 국영수 월별 단계별로 해놓고 칠월 파이널 때 갈무리하는 차원에서 있죠.
예. 그렇습니다.
최고 일 차 실력자들이, 저도 이제 국어 지도합니다만은 국영수 전문가들이, 대치동, 대치동 최정의 전문가들이 대치동 보는 거 서초 방배에서 일단 지도하는데, 자, 이나저나 여러분들 있죠. 어찌됐든 이 차 서류 낸 다음에 그러고 나서 이제 어때요? 바로 이 신검 거쳐서 체력 검정 면접. 요게 이제 여러분들의 어때요? 일 차를 뒤집는, 그죠? 특히 면접에서 합격장치 받더라도 일 차가 까이 꼬레외로 추가 합격되더라도 면접만 잘하면 어때요?
그렇죠. 그렇죠. 네, 합격하죠.
합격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면접을 기대하시라.
그렇죠. 네. 제일 중요하죠.
그 전에 그, 예, 그 전에 가장 전제가 되는 건 지원 동기서를 잘 써야 된다 라고 판단이 들겠습니다.
이 차는. 네.
자, 일단 일 차, 그 다음에 이 차 전체적 맥락 한번 이천이십오 년도를 위해서 걸러봤는데, 일단 요, 어, 첫 번째 오티 영상에서 조금 더 유념해서 좀 봐야 될 것은 뭔지 한번 다시 한번 리체크 해 주시겠어요? 간단하게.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일단은 원서를 잘 접수가 됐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걸 접수하고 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자술서를 이제 어떻게 쓰느냐, 이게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우선순위에 맞춰서 잘 작성을 하셔가지고 그거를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그거를 검토를 해서 또 깔끔하게 음.
유월 십사일부터 이십사일이니까. 네네. 네. 예, 예. 예. 예, 예.
또 정확하게 예, 갈무리해서 그래서 조금이라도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도록 할 것이고, 일 차 시험은 여러분의 개인 역량입니다.
갈무, 갈무리 해드리겠다. 예, 예, 예.
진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꼭 합격을 하셔가지고 이 차 면접을 볼 수 있도록 여러분이 꼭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죠. 만점 목표는 아니잖아요. 만점 아닐 필요도 없고, 이유, 이유도 없고, 어.
아우, 그렇습니다. 네.
세 과목 점수제로 표점을 변환 합산하기 때문에 수학이 모자라.
그렇죠.
나는 수학이 안 돼. 나는 영어가 안 돼.
아, 전혀.
한 과목 모자라면 두 개 끌어오면 되잖아요.
예, 예.
그런 길을 쓰고 절실함이 그야말로 결과를 가져오겠죠. 절실함이.
그렇습니다.
절실함도 없이 그냥 뭐 좀 징징대듯이 공부하면 안 되죠. 생도 답지 못하고, 그죠?
네.
자, 그런 점에서 일단, 어, 지금부터 파워를 기르고 시간 날 때마다 운동을 조금씩 해가면서 너무 격하게 하지 말고, 그죠?
그렇죠. 네.
어, 일 차가 끝나고 나면 전부 다 인간 평균이 다 변하더만요, 보니까.
어, 편해야 됩니다.
네, 그런 게 변하더라고요.
<laughs> 네.
변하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여러분들 있죠. 이천이십오 년 회사 기본적인 맥락, 기저 다 뭐 여러분들 알고 인지하는 사실입니다만은 다시 한번 서로 상기하자 하는 차원에서 우리 어, 교육단장님, 그야말로 해군 전문가 분이 한번 직접 여러분들 멘토링을 좀 해주는 차원에서 오티로 이렇게 안내해드린 거를 잘 보시고. 자, 다음 영상은 여러분 지원 동기서 합격생들 사례까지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자, 자, 여러분들 자, 다 같이 한번 필승합시다. 다 같이 필승!
수!